1월 6일 월요일. 거북이의 목을 빼는 방법.
거북이는 겉보기에 순하고 온순해 보이지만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12에서 18kg 밖에 되지 않는 체중에도 불구하고 70에서 90kg이나 되는 성인도 움츠린 거북이의 목을 강제로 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거북이의 목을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따뜻한 화롯불 가까이에 두는 것입니다. 거북이는 따뜻함을 느끼면 자연스럽게 목을 내밀게 됩니다. 이는 우리에게 익숙한 바람과 태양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거센 바람이 나그네의 외투를 벗기려 했지만 실패했고, 오히려 따뜻한 태양빛에 나그네가 스스로 외투를 벗었다는 이야기처럼 말입니다. 이처럼 강압적인 태도나 힘으로는 얻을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열고 진정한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는 강요나 압박이 아닌 온유한 마음과 따뜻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에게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때로는 부드러운 말 한마디, 따뜻한 미소 하나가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이웃을 향한 우리의 마음가짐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강압적인 태도나 냉철한 논리가 아닌 따뜻한 이해와 포용으로 다가갈 때 진정한 관계가 시작됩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따뜻한 봄날의 햇살 같은 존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오늘의 만나. 진정한 변화는 외부의 압력이 아닌 내면의 따뜻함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온유한 마음으로 주변을 돌아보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1월 7일 화요일. 티베트인이 개종하게 된 이유.
2015년 4월 25일 네팔의 수도 카트만두 인근에서 규모 7.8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약 8천 명이 사망하고 수많은 건물이 무너지는 대참사 속에서 전 세계 각지에서 구호물품과 자원봉사단이 모여들었습니다. 특히 기독교 단체들은 종교와 국경을 초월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헌신적으로 섬겼습니다. 그로부터 1년 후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수많은 티베트인들이 라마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약 20만 명의 티베트인과 라마교 승려 60여 명이 기독교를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향한 기독교인들의 헌신적인 사랑과 섬김에서 진리를 발견했다고 고백했습니다. 한 라마교 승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기독교를 제외한 다른 종교의 도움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도왔고 그들의 사랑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작은 헌신이 큰 은혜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셨듯 한 사람 한 사람의 섬김과 사랑이 티베트인들의 마음을 움직여 기독교로 나아오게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직접 보여준 이들의 모습은 세상에 진정한 복음의 힘을 드러냈습니다. 우리 역시 매일의 삶 속에서 이웃에게 작은 사랑을 실천한다면 주님께서는 이를 통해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늘의 만나. 당신의 작은 선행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사랑을 실천하십시오. 주님께서 그 선한 마음을 보시고 풍성한 열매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1월 8일 수요일 홀로 되는 시간.
1934년 영국의 젊은 선교사 제임스 프레이저는 중국 윈난성 깊은 산골짜기에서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리수족 마을에서 선교 활동을 하던 그는 영적 침체와 고독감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깊은 산속의 한 동굴에서 3일간 금식하며 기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답답하기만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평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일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멈춘 이곳에서 나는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선명하게 들을 수 있었다. 이 경험 후 프레이저의 사역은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그는 리수족의 언어를 성경 문자로 만들기 시작했고 수많은 리수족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1960년대까지 약 3만 명의 리수족이 기독교인이 되었고 오늘날 리수족 교회는 여전히 그의 찬송가와 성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프레이저는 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나기 위해서는 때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홀로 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치 엘리야가 호렙산의 동굴에서 세미한 음성으로 하나님을 만났듯이 우리에게도 그러한 고요한 시간과 장소가 필요합니다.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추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고요한 침묵 속에서 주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오늘의 만나. 매일의 분주함 속에서도 잠깐 멈추어 고요히 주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그때 우리의 영혼은 쉼을 얻고 새 힘을 받습니다.
1월 9일 목요일 반지가 주는 의미.
가난하지만 마음씨 착한 농부 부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초라한 모습의 노인이 하룻밤 묵을 곳을 찾아 이 부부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부부는 정성껏 음식을 대접하고 가장 좋은 방을 내어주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노인은 근처 언덕의 나무를 베고 땅을 파면 소원을 이루어주는 금반지가 나올 것이라 말하고 떠났습니다. 노인의 말대로 부부는 언덕의 나무를 베어내고 땅을 팠더니 정말 금반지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고된 삶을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에 부부는 기뻐 뛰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소원밖에 빌 수 없다는 사실에 며칠이고 고민했습니다. 신기하게도 반지의 존재만으로도 일상의 모든 것이 즐거워졌고 밭일도 더 이상 힘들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10년이 지나도록 부부는 소원을 빌지 못했지만 그동안 열심히 일한 덕분에 많은 재산을 모았고 자녀들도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결국 부부는 반지를 사용하지 않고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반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희망과 기쁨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소원을 들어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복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지혜로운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오늘의 만나. 우리의 참된 행복은 물질이나 환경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진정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1월 10일 금요일. 나눔의 기쁨으로 세운 공동체.
1908년 조지 뮬러는 영국 브리스톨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아원을 세울 때 단 한 실링도 없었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첫 고아원은 윌슨 거리의 작은 임대주택에서 30명의 아이들과 함께 문을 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뮬러가 평생 단 한 번도 후원금을 요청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었고 매번 놀랍게도 필요가 채워졌습니다. 어느 날 아침 300명의 아이들을 위한 아침 식사가 준비되지 않았을 때 뮬러는 아이들과 함께 빈 식탁 앞에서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순간 지역의 한 빵집 주인이 빵을 급히 나눠줘야 한다며 찾아왔고 뒤이어 우유 배달부가 마차 고장으로 우유를 나눠주겠다고 방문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응답은 63년간 계속되었으며 그 기간 동안 뮬러는 1만 24명의 고아들을 돌볼 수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의 사역이 영감을 주어 영국 전역에 비슷한 고아원들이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조지 뮬러의 삶은 믿음과 기도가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신실하게 나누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작은 섬김과 나눔이 모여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비록 작은 시작일지라도 우리의 나눔이 공동체를 세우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오늘의 만나. 작은 나눔의 씨앗이 자라나 풍성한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처럼 비록 작은 섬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